그래서 물론 하나만 얘기를 한다면 이 화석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참 중요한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2019년 11월에 미국 오리건 대학 교수 한 두 분이 주도를 해서 전 세계에 있는 교수들이라든가 연구진들에게 이메일을 보내서 기후변화가 이렇게 급속하게 진행돼 가고 있는데 과학기술자들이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않느냐. 그래서 전 세계의 기후변화 대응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정리해서 제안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거기에 이메일을 받고 사인을 해준 적이 있는데, 그때 제안했던 게 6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얘기를 했던 게 바로 화석연료를 줄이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장을 바로 세워서 화석연료를 비싼 에너지로 만들고 재생에너지를 저렴하게 만들어서 화석연료를 재생에너지로 전환하자는 게 첫 번째 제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기는 지구온난화를 가져오는 물질은 이산화탄소만이 아닙니다. 이산화탄소는 대기 중 올라가면 한 200년 이상 적체를 하는데, 불과 한 일주일만 대기 중에 있다가 떨어지는 숯댕이 같은 대기 중에 있는 먼지, 검은 먼지 이런 것들도 지구온난화를 가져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명이 상당히 짧은 메탄가스 같은 이런 것들, 그걸 갖다가 단기 체류 기후변화 유발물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것들이 기후변화에 영향을 미치는 게 한 3분의 1 정도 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빨리 단속을 해서 단기간에 지구온난화가 진척되는 것을 막자. 우리 그 얘기를 하죠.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탄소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 숯댕이와 같은 이런 단기 체류성 기후변화 유발물질들도 단속해야 된다라는 게 2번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오는 게 탄소 흡수원을 보존해야 된다. 우리나라 지금도 그린뉴딜 얘기도 하면서 지금 숲은 끊임없이 훼손하고 있죠. 농경지도 훼손하고 있고 숲도 훼손하고 하고 있는데, 이건 못지않게 브라질에 있는 아마존이라든가 열대 우림, 지금 우리나라 포스코가 미얀마 같은 데 가서 플랜트, 우리가 야자수 같은 걸 키워서 바이오 디젤을 얻어내겠다고 열대 우림을 훼손하고 있잖아요. 이런 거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숲의 보존 활동을 충실하게 해야 된다. 이게 3번이고요. 그 다음에 4번이 육식을 줄이자. 육식을 줄이고 채식으로 전환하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얘기가 어쩌면 모든 걸 다 포함하고 있을 것 같은데, 경제 성장 추구를 탈피하자. 지금도 코로나19가 끝나면 빠른 시간 내에 경제를 V자형으로 회복시키자. 그 다음에 그동안 못 갔던 관광, 세계 관광 다 다녀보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